2024년 2월 17일 토요일인데요. 건축주학교 7기가 개강을 하게 됐습니다. 총 5주에 걸쳐서 20시간을 강의하게 됩니다. 최근에 건설사와 시행사가 PF발 위기를 지금 겪고 있고 24년도에 줄줄이 터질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자, 건설사, 시행사의 이 PF발이 주로 대형 개발 사업이라든가 아파트 사업이라든가 주로 좀 대규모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 경우가 많죠. 자, 그러니까 대형 개발 사업이라든가 아파트 사업을 진행하는 건축사 사무소는 소형 건축사 사무소에서 진행하기 어렵죠. 그렇기 때문에 중대형 건축사 사무소의 위기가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일을 다 끝내놓고 시행사 같은 경우는 자금을 집행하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돈이 있는데 설계비를 지급을 해야 되는데 워낙 경기가 어려우니까 돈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건축사 사무소에 설계비를 지급을 안 하는 거죠. 설계비를 지급을 안 합니다. 자, 이게 뭡니까? 흑자도산이죠. 흑자도산. 내가 받을 돈이 있는데 건설사에서 시행사에서 지급을 안 하는 거죠. 지급을 안 하니까 점점 더 어려운 국면으로 가고 있는 겁니다. 이렇기 때문에 뭐 내년에 인원을 20% 감축을 해야 된다, 30%를 감축해야 된다. 그리고 신입사원을 뽑지 않고 있습니다. 뽑지 않고 있기 때문에 2024년도에 졸업하는 5학년 학생들은 직장 구하기도 어려울 것이다. 자, 아틀리에 소규모 건축사 사무소에서 인원을 충원하는 경우도 있습니다만은 대형 사무소 같은 경우는 신입사원 채용을 많이 줄이고 있다. 그리고 20%, 30% 인원을 감축하고 있는 상황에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건축사 사무소가 설계비를 못 받으면 그 밑에 협력업체도 위험하죠. 그래서 구조, 기계, 전기, 또 환경, 교통 여러 가지 협력업체들이 있는데 메인 건축사 사무소에서 설계비를 못 받으면 당연히 협력업체에도 돈을 내보낼 수가 없습니다. 이게 이제 민간 사업에 상당히 조금 어려운 내용인데요. 이렇기 때문에 경기가 위축되고 어려워지면은 구조조정을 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구조조정이 불가피하게 들어가고, 구조조정의 가장 첫 번째가 바로 인원 감축이죠. 인원 감축입니다. 미국 같은 경우는 이런 위기가 발생하게 되면은요, 거의 직원의 50%까지 줄이는 그런 상황도 제가 미국에서 봤습니다. 뭐 알짤 없습니다. 그래서 프로젝트가 안 좋은 팀이라든가 또 악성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 팀은 아예 팀 자체를 없애버리는 그런 경험도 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인원 감축이 불가피하고 또 급여 조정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건축사 사무소의 급여가 많이 올랐습니다. 많이 올랐고요. 거의 건설사와 비슷하게 급여가 많이 올랐는데요. 이 급여도 너무 많이 오르고 또 설계비 같은 경우는 많이 안 올랐잖아요. 그러니까 이 경영 부실이 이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특히 이런 PF발 위기 때문에 중대형 건축사 사무소의 위기가 발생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프로젝트 점검을 하시고 이 상황이 안 좋다 그러면은 인원을 조금 줄이면서 버텨야 되는 그런 상황에 있는 것 같습니다. 12월 28일 태영건설이 워크아웃을 신청을 했고요. 건설사 30% 이상이 지금 부채가 상당히 조금 높게 나와 있기 때문에 2024년도 어떻게 위기가 발생될지 상당히 긴장감에 휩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업체 잘 점검하시고 2024년도 계획 잘 세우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속보로 태영건설 워크아웃 소식을 전하면서 건설사의 전반적인 상황을 조금 점검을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마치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관용 건축사였습니다.